여성 인체 이제 만드는 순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부분적으로 동영상 만들면서 이제 진행을 할 테니까 참고하면서 만들면 돼. 자, 일단 우리가 처음에 레고 했던 것처럼 요 뒤에 image plane, source image plane 이렇게 넣어줄 때 넣어준 걸, 자, 중심점을 맞춰서 또 그리드 가운데에다가 옮겨줄 거야. 근데 일단 인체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가운데 부분이 어느 위치인지는 다들 알잖아, 그지? 다들 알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좌우 맞춰서 가운데 그리드 딱 맞게 진행을 해주면 되는데, 이 모든 레퍼런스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100% 다 신용을 하고 제작을 진행을 하면 안 돼. 왜냐? 지금 내가 여기다가 이 이미지 같은 경우도 딱 가운데다가 배치를 최대한 맞춰준다고 해서 그리드 가운데 라인에다가 맞춰줘도 요 중심 라인이 다 틀어져 있지. 그지? 중심 라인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믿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얼추 비슷한 모양, 비슷한 위치에다 맞춰가지고 그냥 배치만 해줘. 난 얼굴에다가 기준점을 두겠다. 얼굴을 가운데로 두겠다 라고 하면 얼굴 가운데로 맞춰주든가, 아니면 배꼽 위치를 잡아주겠다 라고 하면 배꼽을 맞춰주면 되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 위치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사이드에서도 마찬가지야. 사이드 같은 경우야 뭐 거의, 사이드 같은 경우야 뭐 그냥 어느 위치에다가 맞춰줘도 상관은 없을 거야. 사이드 위치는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얘네들 이제 작업하기 편하게 처음에 큐브 하나 불러다 놓고 여기 이제 큐브가 보이게끔 얘네들 좀 배치를 잡아주면 되겠지. 이렇게 멀찌감치. 자, 이렇게 잡아서 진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얘네 두 개는 레이어로 만들어 가지고 레이어 묶어서, 자, 더 이상 선택이 안 되게끔 진행을 해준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모양을 잡아 들어가면 되는데, 자, 얘도 우리가 레고를 만들었을 때랑 똑같이 정면에서 시작을 할 거야. 정면에서. 그래서 front view로 가서, 자, 그리드는 눈을 꺼주고, 그 다음에 자, 오브젝트 엑스레이 눌러서 좀 보이게 해준 다음에, 자, 라인도 오브젝트의 라인이 보이게끔 잡아주고 나서 이번에는 자, 여기 몸 상체 부분만 먼저 잡아줄 거야. 위에 놓고 어깨 위치에다 잡아주는데, 아예 처음부터 반을 잘라서, 반을 자른 다음에 그 duplicate special 기능을 사용을 해서 먼저 진행을 해줘도 괜찮아. 그래서 얘를 자, 여기 input에서 subdivision width 정도가 될까? 반 이렇게 나눠서 반을 나누고 subdivision width에 2를 줘서 반을 나눈 다음에 반쪽을 지워.
그래도 중심축은 가운데가 오니까, 중심축은 가운데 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Edit, Duplicate Special 들어가서 자, 위에 Geometry Type을 Instance로 바꿔주고 스케일 부분 X축을 마이너스 1을 주면, 자, 가로가 현재 지금 X축이지. 마이너스 1을 주면 자, Apply를 이렇게 해줬을 경우 반대쪽이 붙어. 반대쪽이 붙고, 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어느 한 위치를 잡고 움직여주면 반대쪽도 같이 움직여지는 거야. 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했지. 자, 그러니까 요렇게 잡아놓고, 자, 밑으로 쭉 내려서 그러니까 몸 body 부분만 요렇게 잡아주고 위치를 전체적인 위치 잡아주고, 자, 어깨도 여기까지. 자, 여기 끝까지 잡아주지 않고 여기 중간, 여기 겨드랑이 허리 라인에서 가슴에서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위에까지, 여기 위치 여기까지만 잡아주는 거야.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밑에 사타구니 쪽까지 요만큼만 잡아주면 되지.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어느 정도 딱 삼각형만 잡아놓고 보니까 오른쪽 모양에다가 오른쪽 모양을 기준으로 잡고 들어가주면은 얼추 왼쪽도 그냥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가운데 이제 라인들을 허리 라인을 먼저 넣어주고, 허리 라인 넣어서 허리 위치 잡아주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겨드랑이 위치, 여기 이제 겨드랑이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지. 자, 겨드랑이 위치 잡아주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여기 보면은 옆에 여기 무슨 근육이라고 그러지? 할배라 그러나? 옆에 옆구리 쪽 부분에 자, 갈비뼈 튀어나와 있는 부분, 요 부분 라인 집어넣고 이렇게 넣어주면 돼. 자, 이번에는 자, 골반으로 넘어가는 요 부분, 여기 이제 허벅지하고 몸하고 사이에 요 라인들 있지. 요 라인 위치를 잡아서 가운데 가로 라인 하나 넣어서 위치 요만큼까지 옮겨주면 돼. 요 정도. 자, 그러면 이제 몸통 모양이 이렇게 잡혔어. 몸통 모양이 앞에서 봤을 땐 몸통 모양이 잡혔는데, 자, 옆에서 보니까 그냥 사각형이야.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이렇게 사각형이야. 그래서 요 몸 라인에 맞게끔 또 위치를 옮겨줘야 돼. 위치를. 자, 근데 이제 보다 보면은 여기 이제 앞에서 보면은 몸에 있는 요런 이제 근육 라인들, 힘줄 라인들 요 모양하고 side view에서 봤을 때 요 위치 모양들하고 얼추 비슷하게 그림이 표현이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자, 이 부분을 가지고 모양을 잡아주는데, 몸통이 일단 둥글게 보여지려면 자, 요 사각형 안에 십자가 또 들어가줘야 돼. 내 말은 여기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하나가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야 앞부분의 근육 표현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고 옆에 부분이 둥글게 넘어가는 부분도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옆구리에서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돼. 요 가운데 라인이. 그래서 얘네들은 안쪽으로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 거지. 자, 정면에서 얘네들 좀 안으로 넣어주고, 여기도 안으로, 얘도 안으로, 얘도 안으로 넣어서 여기까지. 여기 힘줄 부분 아니면은 힘줄 여기 가운데, 얘가 여기 힘줄까지 와도 되니까 요 부분까지. 그래서 일단 얘네들을 먼저 안으로 넣어서 둥글게 잡아주고, 여기 어깨 부분에서 앞쪽에 있는 점들, 요 앞쪽에 있는 요 점들은 자, 승모근 쪽 쇄골뼈 요 위치 여기에다가 맞춰주면 돼. 요 정도 위치에다 요렇게. 자, 그 다음 옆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좀 뒤바뀐 것 같아. 뒤바뀐 것 같으니까 모양을 조금 다듬어서 보자. 다시. 자, 옆에서 모양을 조금 더 다듬을게. 요걸 봐야지 조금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 요 옆 모양을 먼저 다듬어주고, 자, 엉덩이 모양은 나중에 신경 써. 나중에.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앞쪽. 자, 요렇게까지 이제 모양 잡아주고, 이번에는 자, 얘네가 요렇게 뒤집어져 있으니까 요 상태에서 이제 둥글게 다듬어 주면 되겠지. 앞쪽으로 옮기고 옆쪽으로 옮기고. 그래서 자, 얘네들을 먼저 잡아주자. 자, 옆에 이렇게 요 부분.
자, 일단 여기 상체만 먼저 잡아줘. 밑에 여기 부분은 나중에 다듬어 줄 거니까. 그 다음에 얘네들은 여기 이제 가슴 요 부분 잡아줄 거나 이제 몸통 가운데 이렇게 라인 들어오는 얘네들은 위 앞에 복근 위치 요 부분을 조금 다듬어 줄 거기 때문에, 복근 위치 부분을 다듬어 줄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직까지는 건드리지 말고 좀 더 이제 몸통을 둥글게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좀 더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다듬어 주면 돼. 여기 힘줄에 맞춰줬네. 힘줄에. 응? 왜 이렇게 앞이 이렇게 돼버렸지? 잠깐 둥글게 둥글게 잡아주고, 이번에는 여기 쇄골뼈 위치, 쇄골뼈 위치 잡아주고, 여기에서도 모양 다듬어주고.
자, 그 다음에 뒷부분, 요 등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그 이미지들을 여성 인체나 남성 인체의 뒷부분 같은 경우도 좀 봐주게 되면, 자, 라인을 어떻게 넣어줘야 될지도 여러분들이 약간 좀 공부가 될 거야. 뒷부분에 이제 근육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척추로 인해서 등에 어떤 식으로 굴곡이 생기는지 요런 모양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지는 거, 요런 모양들이 생길 수가 있고, 그거에 맞춰서 여기 바깥쪽 외곽 부분도 살짝 들어와져. 요런 거는 이제 인체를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인체를 어느 정도 좀 공부를 좀 해줘야 되는 필요성도 좀 있어서 공부를 좀 해줘야 돼. 그래서 3D 하는 사람들이 여러 분야로 좀 많이 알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공부를 해줘야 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야. 만약에 인체를 만들면 인체 해부학 정도 책은 한 번 이상이라도 봐줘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내가 뭐 건물을 하나 만든다고 치면은 건축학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둬야 될 필요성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자, 그런 공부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줘야 여러분들이 요 modeling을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배치해주고, 자, 요렇게 상체를 모양을 먼저 크게 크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다리 나오는 요 부분을 좀 더 다듬어 줘야겠지. 그래서 자, 앞에서 봤을 때 여기 골반 부분 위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 좀 더 둥글게 보이게 더 잡아 빼주고, 절대 뭐 인체를 만들든 어디 뭐 만들든 한 부분에 있어서 너무 그렇게 집착을 하지 않는 게 좋아. 솔직히 이 남자 몸이나 여자 몸이나 이렇게 만들 때 보면은 대부분들 가슴, 엉덩이, 그리고 복근, 근육, 뭐 이런 몸통에 있는 근육들, 요런 거에 대해 엄청 많이 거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뭐 거기가 이쁘게 나오면 좋기야 좋지. 왜냐면 몸에서 가장 포인트적인 부분들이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해. 전체적인 밸런스를. 자, 요 정도까지 모양 얼추 잡아놓으면 이제 여기 다리 나오는 부분 모양, 엉덩이 부분을 다듬어 줘야 돼. 그래서 얘도 똑같이 가운데 라인을 더 추가를 해주고, 가운데 라인을 하나 더 추가해주고 옆부분에서 모양을 좀 다듬어 주지. 옆부분에서 모양 좀 다듬어 주고, 자, 이번엔 팔 요 부분 잡아줄 건데, 정면에서 봤을 때 일단 어깨 부분은 요 정도까지 모양이 나왔어요. 이 여자가 약간, 이 여자 이미지가 어깨를 살짝 위로 올리고 있는 그런 모양이야. 그래서 지금 포즈가 좀 많이 어색하기는 한데, 자, 이거 모양대로 만든다고 하면은 팔이 일단 요 부분에서 나올 테니까, 요 팔 부분 모양 잡아주는 데 있어서 라인을 하나 더 넣어주고, 라인을 하나 더 넣어주고, 라인을 더 넣어줬으면 그만큼 선 정리도 해줘야겠지. 선 정리도 둥글게 보이게 한 번 더 정리해주고, 한 번 더 둥글게 보이게 선을 정리해준 다음에, 자, 정리해주고, 자, 여기서 이제 팔을 빼주면 돼. 잡고 extrude. 근데 팔 모양을 완전히 다 들어가지는 않을 거야. 자, 팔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상체 팔 나오는 부분 잡아주고, 살짝 사이즈 줄여주고, 이렇게. 이번에는 다리 부분, 여기 다리 부분도 여기 면 4개 선택을 해서 빼줄 거야. 자, extrude 눌러서 빼주고, 자, 빼준 다음에 deform에서 lattice를 누르고, lattice 눌러서 얘네 하나로, 자, 여기 snap tool 체크 해제해 준 다음에 X 누르고 한 줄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을 다리 시작하는 부위에 모양을 잡아주는 거야.
요렇게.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lattice point로 앞으로 좀 당겨주고 살짝 요 부분 잡아주고. 자, 요렇게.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또 면이 생겼으니까 모양 다듬어 줘야겠지. 자, 그래서 다리 부분 라인 좀 더 넣어주고 둥글게 보여줘야 되니까 여기 지금 현재 수평이잖아, 안쪽 면이. 그래서 얘는 안쪽으로 넣어주고 얘도 살짝 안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둥글게 보이게끔 다듬어 주는 거야. 자, 그 다음 한 번 더 빼. 자, 토로소 만든다고 보면 돼. 상반신. 그래서 또 X축으로 쭉 빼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deform에서 lattice로 또 모양 다듬어 주는 거야. 잡아준 다음에 요런 이제 선들 요런 거 이제 좀 정리해 주면 되겠지. 자, 요렇게 일단 모양 만들어 주면 일단 상체, 지금 뭐 가슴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아직 손을 대지는 않았지만 일단은 상체에서 팔 나오는 부분, 팔 나오는 부위라든지 요런 것도 모양을 좀 더 다듬어 준다라고 보면 돼. 다듬어서 둥글게 나올 부분들은 둥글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팔 나올 위치라든지 다리 나오는 요 위치라든지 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 여기까지가 일단 몸통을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야. 몸통을 여기까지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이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팔하고 다리를 추가로 만들어. 팔하고 다리를 추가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머리까지 만들어서 집어넣는 거지. 다 연결을 시켜 놓는데 지금 내 거 여기 보면은 머리 연결할 수 있는 부분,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이 여기를 extrude로 해서 살짝 위로 빼서 뭐 좀 정리해서 좀 이렇게 다듬어주면, 다듬어서 이렇게 갖다 놔주면, 자, 얘 정면으로 봤을 때 여기 목 위치 이런 부분들을 지정을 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단 말이야. 요렇게 이제 근데 얘네 윗면을 보게 되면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윗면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몇 각형이야? 여기만 하나, 둘, 셋, 네 개. 사각형이면 여기 원통으로 따졌을 때 팔각형이라고. 머리에서 모양을 면이 어떻게 되든 면 개수가 몇 개가 됐든 상관이 없는데 그 면들이 목으로 내려오면서 팔각기둥이 돼야 돼. 팔각기둥. 자, 마찬가지야. 여기서 팔이 나갈 때도 자, 팔각기둥이지. 다리도 나갈 때 팔각기둥이란 얘기야. 팔각기둥. 요런 모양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지. 왜냐? 내가 지금 계속 팔각기둥을 고수를 하고 있는데 이 팔각기둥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양 잡아주기 가장 좋고 전체적인 균형 잡아주기가 굉장히 편한 최적 상태야. 팔각기둥이. 요 팔각기둥이. 그래서 요거 모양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만들어 들어가면서 계속 다듬어 들어가면 돼. 절대 여러분들 요거 3D가 한번 만들어서 끝난다라는 얘기가 아니야. 모든 그림이나 모든 디자인이나 모든 아트 쪽은 되면 될수록 퀄리티가 올라가. 되면 될수록, 손을 대면 될수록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고 절대 완성이라는 거 없어. 적당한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손을 떼는 게 그냥 끝이 나는 거지 그게 완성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손은 계속 떼주는 거야. 완성할 때까지. 모양에서 잡아주는 거는. 그래서 몸통 요 정도까지만 만들어서 하나하나씩 다듬어서 들어가 주면 돼. 알겠지? 지금 뭐 봤는데 지금 폴리곤 개수 몇 개 안 돼. 요 토로소만 폴리곤 개수가 몇 개 안 되는데 몇 개인지 보면은 자, 여기 디스플레이에 HasUp에 poly count Poly count 어딨냐? Poly count 보게 되면 자, 현재 지금 폴리곤 개수 152개밖에 안 돼. 요 양쪽 두 개 합쳐서. 근데 자, 여러분들 보고 나처럼 폴리곤 개수를 이만큼 줄여서 만들으라는 얘기는 아니야. 최대한 일단 만들어 볼 수 있는 데까지는 라인을 계속 넣어서 만들어 봐. 그리고 선을 줄여주고 선 정리해주는 건 내가 해줄 테니까. 알겠지? 이렇게 해서 인체에 들어가는 사람들, 캐릭터 들어가는 사람들, 아니면 뭐 이렇게 팔다리 머리 달려있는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친구들은 다 요 기능, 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같이 한번 따라가 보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야, 초반에. 알겠지?